아, 유하 유하. 어, 오늘 하는 거는 어, 동물 레이드 어, 이지입니다. 어, 동물로 변신해가지고 레이드 할 거고. 자, 변신! 변신! 다 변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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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그렇지! 죽여! 음. <laughs> 야, 웅장한데? <laughs> 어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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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어, 어, 좋아. <laughs> 야, 내가 너무 근데 부족해 보이잖아. 야, 니네가 너무 미쳤다. <laughs> 어, 좋아, 좋아. <laughs> 음, 야, 내 딴 애들에 비해서 내가 너무 작다. 딴 애들은 개 큰데. 야, 얘들아, 왜 이렇게 너네 생각보다 약하냐? <laughs> 잠깐. 야, 이거 클리어도 못. 칼, 칼 써도 돼요, 칼 써도 돼요. 야, 일단 클리어는 해야 될 거 아니야. 칼 써도 돼, 칼 써도 돼. 야, 이거 생각보다 내가, 내가 잘해야겠는데? <laughs> 내가 딜이 제일 세, 지금. 일단 피 좀 채우고. 부처 변신 풀렸어요? 안 돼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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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얘들아, 나 죽겠다. 아, 야, 죽었어. 잠깐. 아, 새끼들. 알로가 생각보다 세단 말이야. 아, 알로 피도 차잖아. 근데 야, 너무 아파, 너무 아파, 너무 아파. 나 죽었어! 잠깐. 아, 전 죽었고요. 야, 뭔 소리야. 웨이브 십구인데 우리 아직 칠 분밖에 안 됐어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야, 맘모스 뭐해? <laughs> 맘모스 달려가. 야, 우리 덩치로 안 꿀려. 덩치로 그냥 막 집 밟어 그냥. 덩치로 앉아. 덩치로 밀어붙여 그냥. <laughs> 야, 우리도 괴물이여. 할 수 있어. 그렇지. 어, 야, 할만해. 야, 십오 분 쌉 가능이네. <laughs> 아, 개, 아, 개웃기네. <laughs> 아, 근데 왁구는 맘모스를 이길 왁구가 없긴 해, 진짜로. <laughs> 맘모스 왁구 지린다. <laughs> 아, 근데 브라키오도 왁구 진짜 미쳤긴 해. <laughs> 덩치 개 커서 다 쳐맞아. 아, 이거 빔 쏠 때 입 벌리는 것도 개웃겨. 어. 야, 쵸파 구르기 존내 웃긴데? 잠깐 쵸파 굴러봐. <laughs> 쵸파 구르기도 개웃기네. 맘모스 구르기 돼요? 맘모스 굴러져? 맘모스 구르기 안 되나 보다. 어, 야, 그래도 다들 레벨이 있어가지고 죽지는 않는다. 근데 야, 이거 삼십 렙까지 될까? 안 될 것 같은데, 십오 분 안에? 아, 근데 쵸파 이거 구르기 되는 거 진짜 겁나 웃음벨이네. <laughs> <laughs> 나는 이 사람이 죽어도 칼 안 쓰고 이악 물고 쵸파 손으로 때리는 게 너무 <laughs> 웃음이네. <laughs> 아, 너무 하찮아. 아, 썩물림 더 이상 변신 안 돼요, 부처로? 아, 오케이, 알았어. 그럼 그냥 칼로 써주세요. 썩물림 변신 안 되면은 썩물림이 칼로 클리어할 수 있게 좀 도와주시고, 나머지 세 분은 죽을 것 같을 때 빼고는 변신 말고 어, 칼로는 하지 말아주세요. 어, 그게 좋겠다. <laughs> 그치? 그치? 내가 선택한 열매다. 악으로 깡으로 버텨라. <laughs> 어. <laughs> 아, <laughs> 진짜. 아, 이거 브라키오 K 웃음벨이네. <laughs> 아. <laughs> 음, 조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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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져. 지금 십이 분 오십 초입니다. 어, 열심히 때려야 돼, 열심히 때려야 돼. 음. 아, 얘들아, 열, 동물들이 몸으로 비벼줘. 맞아줘. 어, 니들이 덩치로 맞아줘. 썩물님이 알아서 썰 거야, 칼로. 어. 그렇지, 그렇지. 몸, <laughs> 몸, 몸으로 비벼. 몸으로 비벼! 어. <laughs> 그렇지, 몸으로 비벼. 그렇지, 그렇지. 준내패, 준내패, 준내패. 음, 비비면서 평타 쳐. 어, <laughs> 괜찮아. 어, 죽어도 돼, 죽어도 돼. 어차피 썩물님이 클리어 해줄 거야. 야, 내가 보스였으면 무서웠어, 지금쯤. 어. 야, 저 쪼만하네. <laughs> 어, 썩물님, 저희 보스 옆으로 한 번만 붙어주실래요? 보스 옆으로 한 번 붙어주실래요? 네. 야, 봐봐. 야, 지금 이게 보스 시점이야, 지금 이게. <laughs> 야. <laughs> 야, 이게 보스 시점이야. 얼마나 무서워. <laughs> 아, 어, 야, 보스 시점이야, 이게. <laughs> 나였으면 울었어, 그냥. <laughs> 어. 자, 이렇게 해서 영상 즐겁게 봐주셨으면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, 아, 유바! 유바띠! 아, 유바띠! 어, 유바띠. 야, 저 부처 뭐해? 아유, 진짜 존내 웃음벨이네, 진짜. 야, 너 죽겠다. 야, 맘모스! 야, 잠깐, 맘모스 태워! 맘모스 태워! 야, 맘모스 태워! 그렇지, 어. 맘모스 변신해! 맘모스 변신해! 그렇지! <laughs> 어. <laughs> 음, 너, 너, 임마! 그거 성희롱이야, 임마! 손이 어디로 가는 거야, 임마! 임마! 오케이. 어, 썸네일 다 땄다. 음. <laughs> 이게 뭐야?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나, 나도, 나도 해볼게. 나도 해볼게. 기다려봐. 쵸파 좀 더 앞으로. 살짝만 더 앞으로. 그렇지. 응, 됐어. 어, 어, 어. <laughs> 이게 뭐야?